我和哪吒过一天. 나와 나해가 한 일일이 지난다. 从小我就听爸爸讲过南河游海的故事. 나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나해, 나해라는 고전을, 신화를 들려줬다. 나해는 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제우스 같이 어떤 신화의 등장인물이다. 那时我觉那时那时我觉得他勇敢善战. 그때 나는 느꼈다. 그가 엄청 용감하고 용감하고 착하고 机智过人, 사람을 돌볼 줄 알고 도덕이 많고 直到我和他一起度过了一天. 나는 안다. 그 사람이랑 많은 시간을 보냈던 걸. 我才知道到他还是一个非常有趣又非常善良的孩子. 나는 아직도 알고 있다. 그가 하나의 엄청 대단하고 용감하고 엄청 멋지, 멋지고 착한 아이인 것을. 那是一个淡淡夏日. 그때는 하나의 엄청 더, 더운 여름이었다. 我正在花园的石石榴树下玩耍. 나는 꽃 화원의 화원의 작은 소나무 밑에서 놀고 있었다. 突然只见半空中金金光四射. 그때 가운데 한 가운데 하늘 어, 반개의 하늘에서 금색 빛이 내 방향으로 날아오고 있었다. 一个小男孩从天上飞过. 한 개의 자, 한, 한, 명, 한 명의 작은 남자아이가 하늘에서 날아오고 있었다. 我一看就知道那个人是哪吒. 나는 한 번 봐도 알 수 있었다. 그 사람이 나해인 걸. 急忙大声喊道. 그래서 나는 엄청 큰 소리로 말했다. 나허, 나허. 나허, 나허, 快下来，咱们玩一会儿. 나해야, 나해야, 빨리 뛰어와봐. 우리 같이 놀자. 只见空中那个男孩回头看来看我，看了看我。 그때 하늘에서 그 작은 남자아이가 나를 봤다. 便从天上暖暖降下来说： 더 더운 그 햇볕한 햇빛 아래에서 말했다. 你是谁? 넌 누구야? 我回答. 내가 대답했다. 我是马行之. 나는 마행지야. 我们交个朋友. 우리 친구를 우리 친구로 사귀자. 一起玩不好不好? 우리 같이 놀자. 좋아 안 좋아? 他点了点头. 그가 고개를 끄덕였다. 伸手拉着我踩到一片云朵上. 어, 손이 엄청 높이 뛰고 구름에 만지고 있었다. 他自己踩踩上了风火轮. 그는 직접 올라탔다. 风火风 바람 바람 불 수레. 손오공의 군두같이 바람구름 수레도 하나에 탈 것이다. 나해라는 신에. 看看我在云朵上站直了. 봐봐, 나는 나는 이 구름 위에서 똑바로 서 있었어. 他就问问我你想去哪儿玩? 그가 나한테 물었다. 너 어디서 놀고 싶어? 我毫不犹豫地回答. 나는 그저 실감나지 않은 상태로 대답을 했다. 我想去看看你打败龙王三太子的那块石像. 나는 보고 싶어. 너가 용왕의 셋째 아들을 때린 그 석상을. 拿鹤微微一笑说. 나해가 고개를 끄, 고개를 끄덕이면서 크게 웃으면서 말했다. 那你站直了，我们要我们要站成了. 그러면은 너 여기서 똑바로 서 있어. 내 그럼 너 여기서 똑바로 서 있어. 내가 행차하고 올, 내가 행차하고 올 테니까. 只见我们飞快地穿穿过极蓝的天空. 어, 사이에 우리는 날았다. 날고 입었다. 그 짙은 남색의 하늘을. 风从我耳边呼呼吹过. 바람은 내 귀에서 후후거리고 地面上什么静物也看不清. 어, 땅에 있는 모든 물질이 안 보였다. 突然，拿鹤的飞火轮和我脚下的云朵都降了下来. 그때 나해의 나의 불 나의 바람 나의 수레 불수레가 불수레하고 나의 발이 구름 위를 뛰고 있었다. 我一看脚下 내가 발을 보니까 吓得从脚儿从云朵上掉下去.
내가 발을 보니까 나는 지금 구름 위에서 뛰어내리고 있었다. 不由得手伸捂住了右眼. 손에 펴 있는 그 눈을 쫙 펴고서 我们的脚下竟是一片茫茫大海. 우리의 손은 아마도 큰, 큰 바, 대, 바, 큰 바다 같다. 我心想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这可真是云风车，这也太危险了。比任何一种交通工具都危险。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어, 이, 이거는 진짜 무인, 무인 대 바람 자동차, 무인 대 바람 수레 같아. 어, 이거 너무 위험해. 어, 하나에 그냥 간단하게 모두 위험할 것 같은데. 那那河仿佛看透了我的心想 나해가 나의 마음을 알았는지 成成笑说 웃으면서 말했다. 这就是我打败三太子的地方. 여기가 바로 내, 내가, 여기가 바로 내가 용왕의 셋째 아들을 때렸던 석상이야. 곳이야. 说着，伸手向前一指, 어, 말, 말, <coughs> 말, 말하면서 이 손을, 앞에 있는 손을 잡아보니, 只见一块顶天伟大的石头出现在我的眼前. 엄청난 큰 돌 하나가 내 눈앞에 나타났다. 我虽然被雨沾了. 나는 나는 그가 내 눈앞에 온 게 믿기지 않았다. 但是马上马马上我就反应了过来. 하지만 나는 바로 곧 바로 반응하지 않고 다가갔다. 这并不是那块真真正的石石. 어, 이거는 분명히 그, 그 조각, 그 진정한 그 석상 아니야? 我缠着脖头望文望问他 나는 머리를 엄청 신기하게 의아해하면서 그에게 물어봤다. 他滚他滚起的直直烟笑了起来，并边笑边笑。那本来就是神话，是假的，是假的。既然你想看，我就给你变一个时间。我被那河看得耐不住，除了青继子的头发实自实自己太秀了。 내가 눈을 크고 눈을 크게 뜨고 보니까 그리고 웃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웃으면서 말했다. 어, 이거는 원래 신화야. 이거는 가짜야. 너가 그냥 생각해서 봐봐. 나는 너에게 한 개의 석, 석상을 갖다 줄 수 있어. 난, 어, 나는 나해에 의해서 나의 머리, 나의 머리, 나, 내가 직접 나의 머리를 만졌고, 다음에 바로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突然我突然我灵光一闪, 갑자기 내가 번, 눈을 번쩍였다. 拉着拉着拉着那盒的手很严肃的他对他说, 어, 그게 나의 손밖에 있는 엄숙한 그가 말했다. 既然你可以变出东西来, 어, 그, 너는 그 말할 수 있어. 그 물건을 변해서. 你能不能帮我变几本书? 너 나 도와줄 수 있어? 어, 도와줄 수 있어 없어? 어, 어, 나의 몇 권의 노트북으로 변하는 걸. 我要我要发费给翻山上群的小朋友们. 왜냐하면 나는 그거를 어, 버리, 어, 버린 상태로 줄, 나는 버려서 줄 거야. 산에 있는 그 악의 작은 친구들에게.